안녕하세요, 은희입니다. 오늘도 열심히 게임을 해봅시다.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쌍둥이섬이죠. 지난번에 연분홍시티에서 맵을 한번 볼까요? 여기 연분홍시티에서 바다로 나와서 물 타고 와서 지금 쌍둥이섬 도착했습니다. 쌍둥이섬에서 왼쪽으로 더 가면은 홍련마을 나오는데 지금은 왼쪽으로 가는 길이 딱 돌로 막혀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여기 동굴로 들어가서 반대편으로 나오면은 또 이렇게 왼쪽으로 빠져나가는 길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일단 들어가 볼게요. 쌍둥이섬, 이 동굴 같네? 주주다. 얘는 아까 저번에 그 수로지 나올 땐 안 나오더니 동굴 안에서 나오네? 또 다른 새로운 애들도 많이 나오려나? 열심히 도감 채워야지. 주주 잡았고요. 돈까추 61. 주주 강치 포켓몬. 얼어붙을 정도로 추운 곳을 좋아한다. 영하 10도 정도의 물속에서 기분 좋게 헤엄친다. 아, 그럼 이 안이 약간 얼음 동굴 그런 느낌인 건가? 그러고 보니 이펙트가 약간 눈이나 약간 얼음 느낌이기도 하고. 오씨, 저기 야돈 있네? 야돈을 내가 잡았던가? 안 잡은 것 같아. 야돈이 얌전히 잡혀줄까요? 역시 한 방에는 안 되는구나. 잡혀라. 그렇지. 오, 경험치 많이 주는데? 이상의 꽃 57.
처음 잡았구나. 야돈, 얼간이 포켓몬. <laughs> 얼간이 포켓몬이야. 매우 멍청하고 움직임도 둔하다. 시간의 흐름을 의식하지 않고 느긋하게 살고 있다. 느긋한 야돈 잡았고요. 옆에 아이템이 숨어있네. 동굴 탈출 로프. 이쪽은 또 뚫려있고. 그러면은 일단 여기 보이는 트레이너부터 제거합시다. 코치 트레이너 잡아줘야겠죠. 코치 트레이너 한식이. 주피 썬더. 오, 전기 포켓몬 대 전기 포켓몬. 왠지 전기 기술로 이기고 싶네요. 안 맞았어, 이씨. 어우, 네 번개는 안 맞았는데 제 번개는 맞아? 내가 레벨이 15나 높은데? 이거 번개로 때려야 될 것 같아. 어우씨, 또 안 맞았어. 돈까스 설마 지는 거 아니지? 그래, 보여줘라, 진짜 번개를. 별로 안 깎이네? 아야. 어우, 이거 그냥 패야겠네요. 파치파치 X로 때려보자. 차라리 이게 더 데미지가 들어가는구나. 야, 이거 만만하게 봤는데 피가 엄청 깎였어. 얘만 잡고 다른 애로 바꿔야겠다. 이거 만만하게 봤더니 큰 코 다쳤습니다. 부스터. 아, 얘 왠지 EV 진화형 다 데리고 있나 보다. 부스터가 불이니까 갸라도스로 가자. 서브 주인공 예우를 해줍시다. 하이드로 펌프. 와, 한 방에 안 쓰러져? 야, 얘네들 왜 이래? 플레이어 드라이브? 와, 엄청, 와, 이펙트 간지난다. 상성이 안 좋은데도 갸라도스가 제법 데미지를 입었네요. 열탕.
그래, 뭐 저 정도 남은 피는 열탕으로 깔끔하게. 근데 생각보다 갸라도스도 데미지를 입었어요. 마지막은 샤미드 나오고 물이니까 돈까추로 갑시다. 돈까추 피가 얼마 남진 않았지만 상성이 맞으니까 쟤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선공으로 칩시다. 그치. 잡았고 리자몽 58. 아따, 한식이 힘드네. 중요한 도구. 이상한 사탕 5개. 오, 포켓몬 레벨 올려주는 이상한 사탕을 5개나 받았습니다. 아따야. 깜짝이야. 아우, 너 안 잡을 거야. 밖에서 회식이란다. <laughs> 휴식하고 갑시다. 아우, 진짜. 늙은이 티냈네. 회식이라니. 오, 루즈라. 야, 루즈라도 나와? 얘 안 잡았었지? 느낌이 안 잡은 느낌인데? 오, 한 방에 잡혔어. 깔끔한데? 다들 이렇게 잡혀주면 얼마나 좋아. 루즈라, 인간 형태의 포켓몬. 특유의 리듬감을 갖고 있다. 춤추듯 경쾌하게 움직이며 허리를 흔들며 걷는다. 댄스를 사랑하는 루즈라. 루즈라가 막 흔하게 돌아다니는구나. 구멍 막아야 되는 건가? 밀어. 호이. 오호. 밀어.
뭔지 모르지만 나중에 다른 층 갔을 때 방금 밀어내린 블록이 뭔가 역할을 해줄 것 같습니다. 몬스터볼을 많이 가지고 있구나. 부족해지면 아저씨에게 어려움. 저 아저씨한테 돈 받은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진짜 몬스터볼 주는 건가? 호라. 얘는 약간 머리 써서 밀게 돼 있네. 밑으로 한번 밀어준 다음에 옆으로 토스 토스 토스, 마지막으로 토스. 좋았어. 그러면 처음 나온 사다리부터 순서대로 내려가 봅시다. 어우, 길이 뭐 헷갈려. 바로 사다리가 또 나오네. 저기 일단 나중에 와보자. 실버 스프레이. 여기도 사다리 있고. 어우씨, 헷갈려. 여긴 또 바위가 있네. 이거 아까 내가 위에서 떨어뜨린 애인가? 아이고야. 좀 불필요한 포획은 좀 피하겠습니다. 순서대로 위에 사다리부터 먼저 가봅시다. 아, 아니다, 아니다. 어쨌든 이쪽으로 내려가면 밑으로 더 내려가는 거니까 지금 있는 층을 최대한 돌아보고 내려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아까 제일 첫 층에서 반대편에도 내려가는 사다리가 있었거든요. 여기로 먼저 내려가 보고. 슈퍼볼 5개 획득. 돌 밀고. 왜냐면 이렇게 돌들을 한 층 한 층 같이 떨어뜨려 줘야 될 것 같아요, 느낌상. 그래서 웬만하면은 한 층을 최대한 돌아보고 그 다음 층으로 내려가는 걸로 진행하겠습니다. 제발 제 생각이 맞아야 될 텐데.
오, 길이 깔끔하구만. 좋았어. 오, 좋아 좋아. 돌 밀고. 아이고야, 오지마 오지마. 반대편 가서 이쪽으로. 아까 아이템 본 거 같은데? 아직 못 가는 곳이구나. 오씨. 안돼 안돼, 아직 내려가면 안돼. 아이템. 오, 냉동빔. 좋은 거 아닌가? 위력 90, 명중 100, 냉동빔. 냉동빔을 상대에게 발사해 공격한다. 얼음 상대로 만들 때가 있다. 상대 이상까지. 좋아 보이는데? 열탕을 그만 놓아줍시다. 열탕 뭐 어차피 기술 머신 있으니까 필요하면 다시 배우면 되지. 거부강도 배울 자리가 있나? 거품강선 65, 파도타기 90, 용의 파동 85, 악의 파동 80. 거품광선 대신 배워야겠네. 좋아 좋아. 갸라도스랑 거북왕이 더 강해졌어. 어? 올라가는 길이 있네? 아까 못 먹은 아이템 먹을 수 있는 건가? 이상하다. 여긴 왜 있는 거야, 길이? 뭐 숨겨진 아이템이라도 있니? 피카츄 꼬리 안 흔드는데? 잠깐만요. 제가 잘못 본 거 아니죠? 다른 길이 없어. 이유를 알 수 없네. 왜 만들어 놓은 거지? 내려가겠습니다. 아이템 먹어주고.
실버 코롱. 저 내려가는 사다리 일단 놔두고요. 또 의미 없는 내리막. 내가 의미 없는 내리막이 아니라 내가 지금 바다를 나갈 수가 있지? 물을. 파도 타기를 할 수 있구나. 오호라, 얘는 이렇게 일단 미는 거고, 나머지들은 어떻게 하는 거지? 이러놓으면 못 쓰잖아. 모르겠네. 왜 이래? 왜 이래, 왜 이래, 이걸. 이 물이 흘러서 제가 제어를 해서 이동할 수 없게 돼 있나봐요. 어딘가로 흘러들어왔어. 난데없이 잉어킹이 팔딱거리는 이곳으로. 지금 어디로 들어온지 모르겠네. 위험, 유속이 빠릅니다. 그러게, 나 떠내려왔어. 큰 진주 발견. 이번에는 위로 올라가는 사다리가 있네요. 아우, 길 좀 막지 마라, 야. 리자몽이 커가지고 더 잘 부딪히는 것 같네. 블록으로 흐름을 막을 수 있을지도. 아, 이거 머리 써야 되는 거구나. 그럼 일단 여기 먼저 있던 사다리 한번 올라가 봅시다. 오호라, 아이템이 하나 있고 실버 스프레이. 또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. 블럭이 있고 밀어줘야겠죠? 좋았어. 다시 내려가서 일단은 사다리 먼저 가봅시다. 아까 다시 올라왔어. 오, 근데 뭔가 바뀐 느낌이야. 저기 돌이 지금 오른편에 보면은 돌이 두 개 와 있어서 밑에 물이 흐르지 않아요. 어? 주드래곤인가? 여허라. 저 주주랑 조금 다르게 생긴 것 같더라니. 얌전히 잡혀줘라. 오, 얘는 움직임이 빨라. 아우, 기분 좋게 잡혀주면 안 되겠니? 잘 들어갔다. 좋았어. 주래곤, 강치 포켓몬. 온몸이 눈처럼 새하얗다. 추유경에 얼음이 떠있는 바다도 기운차게 헤엄쳐 다닌다. 도감 하나 또 채웠고, 저기 물로 나가기 전에 아까 여기도 왼편에 물 있었거든요. 나가면 딱 떠내려갈 각이긴 한데 궁금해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 나가기 전에 영상 한번 끊고 갈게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일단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